복부 고민 태음인 남혜인 씨. 과연 그녀는 어떻게 변했을지. 식욕 억제 혈자리 지압에 매진한 결과 몸무게 3.4kg, 복부둘레 4.8인치 감소.
태음인인 제 체질에 맞춰서 좀 효과적으로 좀 뺀 것 같아요. 2주 만에 효과가 좀 놀라워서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상체가 유독 발달한 태양인 이종희 씨. 식단 조절 결과 몸무게 3.7kg 감량, 팔뚝 1인치 감소. 태양인의 고민 부위였던 상체가 확연히 줄어든 걸 볼 수 있죠. 마지막으로 하체가 고민이었던 소음인 홍현희 씨의 변화는 무려 몸무게 4.7kg 감량. 평생 짐이었던 허벅지 둘레도 2인치나 감소한 걸 볼 수 있습니다.
막 손발이 차갑거나 했던 것들은 많이 좋아졌어요. 그리고 몸이 붓고 피곤했던 것도 지금 많이 좋아진 상태예요. 앞으로도 계속 몸매 관리하고 유지가 아니라 더 빼야죠. <laughs>
2주간 진행된 체질 다이어트. 미와 건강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으며 완벽하게 성공.